어떤 일이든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특히 음악의 세계에서는 노력, 재능, 그리고 관객과의 깊은 공감이 합쳐져야 비로소 눈에 띄는 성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최근 매일 백뮤지션 랭킹에서 정동원이 보여준 폭발적인 성장세는 그야말로 모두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놀라운 실력을 자랑하며 음악 천재로 불려온 그는 지금까지도 꾸준한 노력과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자신의 색깔을 만들어왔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정동원이 이번 랭킹에서 1위에 오른 배경과 그가 걸어온 음악 여정을 조명하며 그의 독특한 매력과 대중들의 뜨거운 반응에 대해 깊이 파헤쳐보려 합니다. 또한 그의 성공이 단지 개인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고 더 큰 음악적 영감을 주고 있다는 점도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지금부터 정동원이 만들어낸 특별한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그의 음악 세계가 어떻게 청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리고 왜 그가 현재 가장 주목받는 뮤지션 중 한 명으로 떠오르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30일 기준 멜론, 멜론, 지니뮤직, 지니뮤직, 플로우, 플로우, 바이브, 바이브, 스포티파이, 스포티파이, 벅스, 벅스 등 6대 음악 플랫폼의 종합 랭킹이 공개되며 국내 음악 시장의 뜨거운 흐름이 화제가 되었다. 특히 정동원의 모놀로그는 무려 185계단 상승하며 9위에 올라 폭발적인 성장세를 기록했고, 임영웅은 여전히 안정적인 점유율로 전체 1위를 지키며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 이번 분석은 단순한 인기 지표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음악적 강점과 팬덤의 힘을 다시금 확인하게 해준다. 정동원의 곡 모놀로그는 2.218점을 기록하며 전날 대비 대폭 상승했다. 특히 이번 상승세는 그의 음악적 도전에 대한 대중의 긍정적인 반응과도 직결된다. 정동원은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에서 시작했지만 최근 다양한 장르를 접목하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이고 있다. 모놀로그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중음악과 접목해 새롭게 만들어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여전히 감미롭고 동시에 깊은 감정을 담고 있어 팬들은 물론 새로운 청중층도 사로잡았다. 특히 그의 성숙한 음색은 청소년기에서 성인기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더욱 풍부해지고 있다. 이는 단순한 성장의 결과가 아니라 그의 꾸준한 노력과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가 만들어낸 결과다. 팬덤, 유니버스의 열광적인 지지 역시 큰 역할을 했다. 정동원의 팬들은 그의 음악이 가진 가치를 잘 이해하며 각종 온라인 및 오프라인 활동을 통해 홍보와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 이러한 팬덤의 힘은 단순한 인기 상승을 넘어 정동원이 음악적 도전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다. 한편 임영웅은 종합 점유율 7.437점, 7.45%로 여전히 압도적인 1위를 지키고 있다. 그의 대표곡인 사랑은 늘 도망가를 비롯해 여러 곡들이 꾸준히 차트 상위권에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팬덤의 지지뿐 아니라 다양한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적 완성도 덕분이다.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는 그를 국민 가수 이 자리에 올려놓으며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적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곡은 감정을 직접적으로 전달하며 사랑, 이별, 그리움 같은 보편적인 주제를 다루면서도 세련된 편곡과 감미로운 목소리로 대중의 귀를 사로잡는다. 종합점수 5.395점, 5.40%로 2위를 차지한 데이식스는 밴드 음악의 저력을 다시금 증명했다. 멤버들의 군 복무 이후 완전체로 돌아온 데이식스는 새 앨범 Melting Down을 통해 성숙해진 음악과 감정을 선보이며 대중과 평단의 찬사를 받고 있다. 데이식스의 성공은 단순히 국내 시장에 머무르지 않는다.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믿고 듣는 밴드라는 별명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팬덤 마이데이의 강력한 지지는 데이식스의 음악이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오랜 시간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이라는 점을 보여준다. 뉴진스는 이번 차트에서 5.064점, 5.07%로 3위를 차지했다. 이들은 독특한 음악 스타일과 트렌디한 퍼포먼스를 통해 4세대 걸그룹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다. 특히 Ditto와 OMG 같은 곡들은 국내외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으며 이는 팬덤 버니스의 열정적인 지지와 연결된다. 뉴진스는 단순한 아이돌 그룹을 넘어 음악과 패션, 광고 등 여러 분야에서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다. 이는 K-팝이 단순히 음악적 장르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 4위를 차지한 PLAVE 4.649점, 4.66%는 가상 아이돌 그룹이라는 점에서 특별하다. 이들은 현실 세계의 아이돌과는 다른 새로운 접근법으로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다. 특히 Pump Up the Volume과 Where's Love 같은 곡들은 플랫폼별로 큰 인기를 끌며 음악적 가능성을 입증했다. PLAVE의 팬덤 PLLI는 이 가상 그룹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기존의 음악 팬덤과는 다른 독특한 문화를 형성하고 있다. 이는 앞으로의 음악 시장이 디지털화와 가상화를 통해 얼마나 더 확장될 수 있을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다. 에스파는 이번 차트에서 4.395점, 4.40%로 5위를 기록했다. 이들은 강렬한 사운드와 독특한 세계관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는 앨범 아마겟돈과 Whiplash의 성공에서 여실히 드러난다. 팬덤 마이 위 열정적인 지지와 함께 에스파는 글로벌 K-팝 시장에서 계속해서 입지를 넓히고 있다. 이번 차트에서는 V와 박효신의 콜라보곡 Winter Ahead가 139계단 상승하며 눈길을 끌었다. 이 곡은 두 아티스트의 풍부한 감성과 독특한 음색의 조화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또한 지드래곤의 Home Sweet Home, 블랙핑크 로제의 아파트, BTS 지민의 Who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곡들이 플랫폼별로 상위권에 오르며 K-팝의 다양한 매력을 입증했다.
이번 차트 분석은 다양한 세대와 장르가 공존하는 현재의 음악 시장을 보여준다. 정동원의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접목, 임영웅의 세대 초월적 인기, 데이식스의 밴드 음악 부흥, 뉴진스와 PLAVE 같은 새로운 시도의 성공 등은 모두 한국 음악 시장이 얼마나 다채롭고 역동적인지를 나타낸다. 앞으로 이러한 흐름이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각 아티스트들이 음악적 도전을 통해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지 주목된다. 이번 매일 백뮤지션 차트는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비약적인 상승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가능성을 확장시키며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음악적 도전을 통해 새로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안정적인 1위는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겸비한 가수가 대중과 어떤 방식으로 소통하며 사랑받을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데이식스의 밴드 음악, 뉴진스의 독창적인 K-팝 스타일, 그리고 PLAVE와 같은 가상 아이돌의 혁신적인 시도는 음악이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과 표현의 범위를 끊임없이 넓혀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서 음악의 다양성과 그 안에 담긴 예술적 가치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음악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도 한 사람 한 사람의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는 매개체로 남아 있습니다. 차트 속 수많은 곡들이 단순히 점수와 순위로만 기록되지 않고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 그리고 새로운 영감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메시지일 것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세대와 경계를 넘나들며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탐구하고 대중과 함께 성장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매일 백뮤지션 차트는 이러한 흐름을 읽고 기록하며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통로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